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한교회 오성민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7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은혜 가운데 붙드시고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하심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 9월 10일 말씀과 만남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신광야를 떠나 광야길을 따라 르비딤에 도착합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했다는 것은 직역하면 여호와의 입에 따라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광야 여정을 계속해 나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르비딤은 본래 여러 샘들과 개울이 있는 지역으로 여행객들의 갈증을 풀어주고 피로를 회복시켜주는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가뭄으로 인해 물이 마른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실 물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모세와 더불어 다투었습니다. 이 다툼은 이전과는 달리 공격적인 의미의 싸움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백성들은 모세에게 우리에게 물을 주어 먹게 하라며 공격적인 비난을 쏟아부었습니다. 모세를 향한 원망과 비난은 사실상 하나님을 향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의 행동이 어처구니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며 질책합니다. 신광야의 사건을 이미 잘 알고 있었을 것인데도 불구하고 물을 달라고 요구하며 다툰 것은 마실 물이 없을 때 물을 주셨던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다고 생각하는 불신앙이었습니다. 모세의 질책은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는 백성들의 요구대로 과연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요구대로 행하시는지 지켜보겠다는 백성들의 불신앙을 책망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백성들은 모세의 질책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뉘우치지 않고 육신적 갈증을 느끼자마자 즉각적으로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인도해낸 것에 대해 원망한 적이 있었는데 여기서도 똑같이 원망합니다. 그들은 교묘하게 자신들의 불신앙을 포장합니다. 마실 물도 없는 이곳으로 왜 데리고 왔느냐는 원망인 것입니다. 불신앙은 언제나 갖가지 구실을 붙이고 핑곗거리를 찾으며 자기 합리화에 빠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원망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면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고 은혜를 저버린 채 영적으로 황폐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결국 원망하던 출애굽 1세대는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고 맙니다.
모세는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뿐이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의 원망은 모세의 생명까지도 위협할 정도로 격렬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들이 얼마 아니면 내게 돌질하겠나이다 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마치 모세를 범죄자 취급해서 죽이려고 한다는 백성들의 강한 적개심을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해결책을 제시해 주십니다. 그리고 백성들 앞에서 능력을 행하게 하셔서 그의 권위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돌로 치려고 할 정도로 포악해진 백성들 사이를 지나 하수를 치던 지팡이를 손에 가지고 가라고 명하십니다. 그리고 호렙산 반석 위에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반석을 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반석에서 물을 내어 마시게 하셨습니다. 모세는 그곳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더불어 다투고 하나님을 시험했음을 영원히 기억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계시는지 안 계신지 확인하려고 시험했습니다. 인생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인생은 참으로 나약하고 어리석은 존재입니다. 어려움이 닥치고 힘이 들면 이전에 베푸신 은혜 하나님을 쉽게 잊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보면 쉽게 시험에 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함께하심을 바라봐야 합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증거가 없어도 믿음으로 나아갈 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